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육 년 차 부부이고 아직 아이는 없습니다. 시어머니의 행동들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해가 되지 않는데 제가 예민한 건지 조언 부탁드립니다. 저희 시댁은 홀시어머니입니다. 완전 자식 바라계시죠. 저희 남편도 다정한 아들이고요. 해서 간혹 모자간에 스킨십을 하기도 하는데 사실 어머님께서 남편한테 애교를 부리며 안기고 손잡고 다니는 그런 건 항상 있는 일이라 무뎌진 상태입니다. 그런데 제 앞에서 뽀뽀를 하려고 한다던가 얼굴을 부빈다던가 하는 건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한 번은 다 같이 집에서 영화를 보는데 어머님이 남편한테 거의 매달리다시피 안겨서 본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시댁 작은 방에서 같이 자고 있었는데 어머니가 들어오셔서는 남편한테 백허그를 하고 저를 빤히 쳐다보며 일어났니? 라고 하신 적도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기괴하게 느껴져서 온몸에 소름이 돋았었죠. 그리고 또 한 번은 어머님을 모시고 카페에 갔다가 남편과 어머님 사진을 찍어드렸는데 또 얼굴을 부비며 우리 애인 같다 하고 말씀하신 적도 있습니다. 그땐 정말 기분이 더럽더군요. 해서 남편한테 이런 건 진짜 좀 아닌 것 같다 하고 말했더니 본인이 잘 커트하겠다 하더라고요. 당시 남편 말에 그냥 넘어갔었는데 이번 어버이날 다 같이 식사를 하고 카페에 갔더니 거기서 또 남편 얼굴에다 본인 얼굴을 부비는 겁니다. 제가 그걸 빤히 보고 있으니 눈치가 보이는 건지 남편이 어머님께 하지 말라고 발끈하는데 끝까지 엄마가 아들한테 하는 건데 뭐 어떠냐 하며 꿋꿋이 하더라고요. 해서 집에 돌아와서 아무리 생각해도 찜찜한 마음에 남편한테 내가 없을 때도 그러냐 물어봤더니 집에 갈 때마다 그러신다는 겁니다. 그 말을 듣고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앞으로는 어머님이 그런 행동을 하시면 무조건 싫다고 거부하라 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남편이 말씀드리고 거부해도 전혀 고쳐질 것 같지가 않네요. 만날 때마다 매번 그러셔서 너무 스트레스 받는데 제가 예민한 걸까요? 추가입니다.
주작이라는 말이 있는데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정말 미치겠는 건 저게 일부만 적은 거라는 거죠. 아직 아이가 없다는 이유로 저한테 밥값도 못한다는 둥 평생 빚이나 갚고 살라는 둥 하는 막말도 하셨던 분입니다. 그 말에 너무 빡쳐서 남편한테 이혼하자고 울면서 빌었던 적도 있었네요. 그 때문에 시댁과 일 년 정도 연을 끊고 살았었고요. 당시에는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남편과 둘만 있으면 재밌거든요. 항상 시댁 문제로 싸웠었는데 연을 끊고 나니 싸울 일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남편은 어머님과 제 사이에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일 년이 조금 안 되는 시기에 본인이 가운데서 정말 잘하겠다며 눈물까지 흘리기에 그 말을 믿고 어색하게 어머님과 다시 만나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그게 큰 실수였다는 생각이 계속 드네요. 어머님을 만날 때마다 항상 상처를 받으니까요. 그걸 또 미주알 고주알 남편한테 말하면 남편의 엄마를 욕하는 꼴이 되는 것 같아 혼자 참고 넘어간 적이 많아 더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해서 최근에는 시댁에 잘 안 가고 연락도 잘 안 했었죠. 남편이 어머님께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거든요. 저한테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제발 좀 내버려두라고 항상 말해왔었고 요즘에는 스킨십을 하면 화를 내면서 격하게 거절하는데도 그대로입니다. 그냥 무대포로 행동하시죠. 문제는 이런 식으로 지내다 보니 어버이날이나 명절 등 어머님을 만나는 생각만 해도 미칠 것 같다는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번 어버이날에도 제 앞에서 그런 행동을 하며 본인 아들이 세상에서 제일 불쌍하다는 식으로 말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어찌나 안쓰럽고 애틋하게 쳐다보는지 이쯤 되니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었습니다. 이번에 집들이를 하신다는데 만약 그때도 그러시면 상을 엎어버리고 연을 끊던지 이혼을 하던지 해야 할 것 같아요. 근데 연을 끊게 된다면 또다시 전과 같은 일을 반복하게 될 것 같아 이혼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강하게 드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더 황당한 건 남편이 어릴 때에는 오히려 어머님의 사랑을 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아버님께서 돌아가시고 남편이 직장 생활을 하고 난 후부터 많이 의지하기 시작한 것 같더라고요. 남편도 홀어머니라 많이 짠해서 다정한 아들이 되려고 엄청 노력했다 하고요. 이런 얘기에 홀려서 이해를 해보려고 무던히도 노력했었는데 이제는 제가 너무 지치는 것 같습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이런 시어머니가 맞나 봐요. 얼마 전에 거의 같은 상황의 글을 봤거든요. 저희 시어머니도 그러는데 남편도 같이 그래요. 주둥이만 효자놈인데 사랑하니까 엄마니까 뭐 어떠냐 하면서 오히려 저한테 눈치를 주더라고요. 저한테도 그러면 거부감이 덜 들 줄 모르겠는데 저한테는 일절하지 않으면서 뽀뽀, 껴안기, 무릎에 눕기, 머리 쓰다듬고 얼굴 만지며 애틋하게 눈빛 교환하기 등 온갖 짓을 다 합니다. 진짜 웃긴 건 결혼 전에는 안 그랬대요. 제가 있고 보고 있을 때만 그 지랄을 한답니다. 진짜 소름 돋아요. 아마 그들의 세상에선 쓴이가 미친 사람일 겁니다. 이혼까지 생각하신다 하니 제대로 엎어버리고 나오세요. 안 그러면 속병납니다. 두 번째, 아들이랑 사진 찍으면서 애인 같다니요. 진짜 정신이 나간 것 같아요. 아들을 남편처럼 생각하는 시어머니라니 글쓰님 진짜 가엾네요. 세 번째, 남편이 그걸 받아주니 계속 그러는 겁니다. 하지 말라고 화내는 것도 쓴이가 있으니 눈치 보고 당시에만 그러는 것 같고요. 저는 고등학생 아들이 옆에 앉는 것도 이게 돈이 떨어져서 일어나 싶어 부담스럽던데 상상만 해도 소름입니다. 네 번째, 딸도 조금 크니까 얼굴 부비고 그런 거 안 하는데 결혼까지 한 아들한테 무슨 짓이죠? 저럴 거면 결혼을 왜 시킨 건지. 평생 둘이 알콩달콩 살 것이지 결혼은 왜 해서 남의 집 귀한 딸을 고생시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아이가 없다는 게 신의 한 수네요. 더 더러운 꼴 보지 말고 하루빨리 벗어나세요. 다섯 번째, 아이가 없는데 왜 참고 계시나요? 그들은 천륜입니다. 떼놓으려고 하면 미친 여자 소리 들어요. 일 년간 연을 끊고 지낸 것도 쓰니만 그런 것 같은데 그것도 중간에서 중재 못해서 남편이 울고불고 하는 바람에 다시 만나게 된 거잖아요. 그 시어매라는 사람은 절대 안 변할 겁니다. 남편은 그런 본인의 엄마를 감당 못할 거고요. 그러니 혼자 고민하면서 속병나지 마시고 하루빨리 빠져나오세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